원장님, 바쿠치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바쿠치올은 식물에서 추출한 레티놀과 흡사한 기전을 보이는 성분으로서 최근에 좀 각광을 받고 있죠. 아무래도 자극도가 높거나 문제가 생기는 분들한테 바쿠치올을 사용을 했을 때 그만큼의 효과는 아니지만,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비슷한 효과에 대한 부분들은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. 레티놀과 바쿠치올은 같은 효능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에 대한 그 효능에 대한 부분들의 강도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. 아주 고강도의 강도의 운동은 레티노이드 계열이라고 생각을 하고, 스트레칭, 요가 이런 느낌에서 내가 몸을 좀 풀어주는 느낌이 바쿠치올의 느낌이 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근데 바쿠치올을 마치 레티놀과 같은 그 효능에 대한 기대를 하기는 사실 쉽지 않지만, 내가 그 대안이 없을 때 이걸 꾸준하게 오랫동안 사용을 하면 효능은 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내가 좀 더 컨디션을 개선시켜주는 목적으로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니까, 자극이 너무 심해서 사용하고 싶지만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일 때 대안법으로 약하지만 꾸준히 사용하는 용도로 바쿠치올을 사용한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